<clears throat> 어떻게 한 10분 잠시 쉬시는 동안에도 염염불망 덕작불 하셨습니까? 그러니 삼보리하고 우리가 관계가 없는 거예요. 자꾸 시간이 가면 갈수록 비심, 시심, 이 마음이 이렇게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자꾸 오염된 때만 더 묻어나가고 이 부패 쪽으로 가는 거죠. 응? 쉬시더라도 덕작불 잊지 말고, 또 뭔 이야기를 하시더라도 덕작불 하려고 이야기하시고, 농담을 하시더라도 덕작불 하려고 농담하시고, 염염불망 덕작불, 응? 이게 기본적으로 염불입니다. 잊지 마시고 삶 속에 그게 구현돼야 되겠다, 그런 생각. 자, 사실 뭐 이 시간에 이 마음이 이 진여 또는 제법의 법성과 관련하여서 일으키는 소식에 대한 20가지 문답을 살피게 되면은, 앞서 뭐 첫 시간에 표현했던 반야 삼부경 이야기는 이걸 정점으로 끝이 납니다. 이 안에 사상적이고 교리적이고 철학적인 정보라고도 표현해도 될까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런 이치와 관련된 이야기는 이 20가지 문답 속에 뭐 다 들어간다라고 할 수가 있고, 정말 이 문답이 대단한 것은 이 20종 문답 중에서 20번째 문답이 압근이에요, 이게. 그래서 한 시간 안에 뭐 이 주제를 소상하게 다루고 또 이 여러분들께 어느 정도 수준의 흡수력을 일으키게 한다는 건 제 능력으로는 사실은 어려운 일이고, 그래서도 이게 프린트물을 해온 겁니다. 두고 두고 한번 돌아가셨더라도 여러 차례 한번 정독해 보시면서 자기화시키려는 노력을 기울여 주십사 하는 뜻에서 오늘은 그런 어떤 여러분들의 노력을 전제로 또 그렇게 노력하실 거다라고 하는 그 기대를 전제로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이야기를 주어진 시간 안에 묶어서 운영할까, 그렇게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이 20가지 문답이 만만치 않은 것을 먼저 좀 느끼셔야 될 것이, 그냥 쭉 읽어보면은 뭐 어떨 때는 별것 아닌 것처럼 느낄 수 있습니다만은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뭐 우리는 원래 이제 무언가를 공부할 때 분석적인 방법을 쓰지 않습니까? 자기 나름의 그런 스탠다드를 가지고 이쪽 저쪽으로 이렇게 분석을 해보고 분류를 해본단 말입니다. 근데 참 잘 안 되는 것을 바로 느끼게 됩니다. 바로 느끼게 되고, 특히 이제 이 부분의 내용이 얼마나 난삽했는지 여러분들 프린트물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만은, 이게 이제 총 20가지 문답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정확하게 제가 본본에서 번역을 해보면은 막 20가지 문답으로 되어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만은, 알다시피 이 팔천송 반야를 한역하신 역경가는 이 구마라집 삼장이십니다. 이 구마라집 삼장께서 소품 반야경을 번역을 하면서 이 부분을 번역한 걸 보게 되면은 실제 번역한 내용은 13가지밖에 안 돼요. 20가지 문답인데 13종 문답밖에 번역이 안 돼 있어요. 당신도 이걸 번역하다 보니까 번역을 해가지고 얻는 이익보다는 차라리 빼버리는 게 어떻다? 경전의 어떤 가독성이라고 하는 것을 월등히 제공할 수, 또 제고할 수 있다라고 느낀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정도로 해석이 어렵고 이 표현을 쉽게 구사하기가 어려운. 그래서 뭐 참 이 부분이 이 반야부 경전을 행자가 어느 정도로 자기화했는가, 그리고 또 이 반야 사상의 학자라면 학자가 어느 정도 정통했는가 하는 것은 이 수보리와 부처님이 나누시는 이 20종 문답을 어느 정도까지 해석해내느냐, 여기에 달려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상당히 이 교묘한 그런 어떤 문답이 연이어 터져. 여러분들이 조금 그 심각성을 느끼는 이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예를 들어 드리면은 이제 이런 겁니다. 2번하고 3번을 한번 보십시오. 우리 교재를 보십시오. 교재 483페이지. 보시면은 2번 부처님 질문이 이렇게 진행이 되죠. 수부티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미 생한 마음은 멸진의 법을 지니느냐? 수부티가 뭐라고 답합니까? 멸진의 법을 지닙니다. 그래서 3번에서 부처님은 수부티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멸진의 법을 지닌 것은 그러면 멸진하겠느냐? 수부티가 어떻게 답해야 되겠어요? 멸진합니다라고 답해야지 우리의 상식에 맞아요, 사실은. 근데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멸진의 법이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니로다.
담마. 다르마죠. 요거는 이제 산스크리트 문장이니까. 니로다 다르마 인. 그래서 이제 니로다 다르민 이렇게 돼 있는데 멸진의 법은 여기 이제 멸진의 법입니다. 이때 법은 필연성을 뜻합니다. 반드시 뭐뭐 하는 것. 이런 뜻을 지닌 말이 법이에요. 법은 뭡니까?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잖아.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똑같은 용법이에요, 법은. 그러니까 멸진의 법 하게 되면 반드시 멸진하는 것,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번 질문의 내용은 어떤 의미를 가지느냐? 수보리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미 생한 마음은 반드시 멸진해야 하는 법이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수보리가 뭐라고 답합니까? 예, 반드시 멸진해야 되는 법입니다. 이렇게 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반드시 멸진해야 하는 법은 그러면 멸진하겠느냐 하고 물으면, 반드시 멸진해야 하는 법은 멸진해야지 안 하겠어요? 그래요, 안 그래요? 상식적으로. 어이, 그런데 3번 보십시오. 멸진의 법을 지닌 법은 멸진하겠느냐라고 물었는데 수보리가 아닙니다라고 답해버린 거예요. 근데 부처님께서 여기에 이를 걸지 않으시고 어떻다 그냥 다음 4번 문제로 넘어가 버려요. 응? 여기 이런 문제. 같은 게 이제 5번, 6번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clears throat> 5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부처님은 말씀하셨다. 수부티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멸진의 법을 지닌 것은 멸진하겠느냐? 아예 여기는 바로 뭡니까? 다시 한번 아닙니다라고 답했죠. 그게 참 이상한 거예요. 근데 6번은 어떻게 나왔습니까? 수부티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불생불멸의 법을 지닌 마음은 멸진하겠느냐? 그 불생불멸의 법이라고 그랬죠? 그럼 제가 법이란 말은 뭐라 그랬습니까? 반드시 뭐뭐 하는 거라 그랬죠? 그럼 불생불멸하는 법은 뭡니까? 반드시 불생불멸하는 놈입니다. 그러니까 절대로 생하지도 않고 멸하지도 않는 법이 뭐다? 불생불멸하는 법이야. 그러면 불생불멸하는 법을 지니고 있다는 말은 반드시 불생불멸한다는 말이니까 이거는 멸할 리가 없지. 그러면 멸진의 법을 지닌 놈도 멸하지 않고 불생불멸하는 법을 지닌 놈도 멸하지 않고 뭐야 그러면? 그럼 뭔가 모순이 확 느껴집니까? 안 느껴집니까? 어? 우리 생각으로는 뭡니까? 멸진의 법을 지닌 놈은 멸진해야지 맞고 불생불멸의 법을 지닌 놈은 멸진하지 않는다라고 해야지 그냥 읽어져. 어이, 그런데 놀랍게 어떻다? 불생불멸하는 놈이 되었던 불생불멸하는 놈이 아니라 멸진하는 법이 되었던 어떻다? 둘 다 멸진하지 않는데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반대지만은 답이 일단 달라진 건 알겠죠? 우리 예상과 반대로 달라져 버렸어, 답이. 그럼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이걸 보고 이건 사각형이냐 하고 물으면 뭐라고 답해야 됩니까? 사각형이라고 답해야 돼. 그럼 이걸 보고 사각형이 아니냐라고 물으면 뭐라고 답해야 됩니까? 아니라고 답해야 돼. 어? 사각형이니까. 근데 이걸 보고 사각형이 아니냐라고 물었는데 예, 아닙니다라고 답한 거야. 말하자면 수보리가. 어? 쉽게 말하면. 이게 더 어려웠어요? <laughs> 근데 이게 사각형이 아니냐고 물었는데 사각형이 아닌 거야 이게. 왜? 위에서 보니까 요래 생겼네? 깡통. 깡통을 옆에서 보면 사각형으로 보여. 근데 위에서 보면 어떻게 보인다? 동그랗게 보이는 거야. 뭡니까? 관점의 차이에 따라서 yes라고 해도 되고 no라고 해도 되는 거예요. 근본적으로 우리가 경험하는 존재나 사건에는 두 가지 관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 두 가지 관점의 어느 관점에 서느냐에 따라서 멸진해야 된다고 말할 때가 있고 멸진하지 않는다고 말할 때가 있다라고 틈새를 열어야 돼. 알겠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놔두고 이게 사각형이 아니냐고 물으면 사각형이지 왜 사각형이 아닙니까? 라고 할지 모르지만 위에 관점에 서게 되면 어떻다? 예, 사각형이 아니고 그건 원입니다. 라고 얼마든지 답할 수 있다 없다? 답할 수가 있다. 여기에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반야부에서 완성되어지는 초기 불교부터 닦아왔던 아주 중요한 제법을 바라보는 두 가지 관점, 법성과 방식이라는 거예요. 모든 법은 법성이 드러난 방식이에요. 범부가 되었던 성자가 되었던 그가 경험하는 심리적인 사건이 되었던 물리적인 사건이 되었던 그리고 그것이 존재가 되었던 사건이 되었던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존재나 사건은 뭐다? 법성이 드러난 방식입니다. 방식은 영원합니까? 영원하지 않습니까? 응? 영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빛이란 가는 것이 어떨 때는 붉은색으로 나타날 수 있지만 어떨 때는 어떻다? 보라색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어떨 때는 뭐다? 남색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빨주노초 파남보로 나타날 수가 있어. 그때 빛이 나타나는 색깔이 뭐다? 방식인 셈이에요. 알겠습니까? 그러나 그건 뭐다? 빛이 나타난 거야. 어? 그러니까 우리가 무지개를 볼 때 색깔의 관점에서 보느냐 아니면 빛의 관점에서 보느냐에 따라서 무지개에 대한 진술은 확 바뀝니다.
색깔의 관점에서 보면은 뭐다 빨주노초 파남보지만 빛의 관점에서 보면은 가장 순수한 에너지 그 자체지. 하지만 그 색깔과 그 빛은 둘이다 둘이 아니다. 빛이라고 하는 것에 정해진 색깔이 없다는 입장에서는 같지는 않지만 색깔로 드러나지 않는 빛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또 다르다고도 뭐네. 하지만 그런 불일불이의 관계를 맺는 두 가지 관점은 있다 없다? 지금 이 깡통의 경우에는 사각형과 삼각형은 하나도 아니고 둘도 아닙니다. 왜? 깡통의 원이고 깡통의 사각형이니까. 그러니까 위로 본 자는 깡통을 원으로밖에 볼 수가 없어요. 근데 옆으로 보는 자는 깡통을 뭐다? 사각형으로밖에 볼 수가 없어. 그러나 깡통은 사각형도 아니고 원도 아니고 깡통이야. 하지만 우리가 경험할 때는 사각형 아니면 원으로만 관찰해. 하? 이게 진실이다라고 한다면 이 진실을 파고드는 방법이 뭐겠느냐라는 거예요. 그걸 20가지 문답으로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는 겁니다, 지금. 그럼 시작해볼게요. 굉장히 이런 주제도 철학적인 주제죠, 그죠? 사변적이고 관념적인 주제죠. 그래서 이 20번째 문답이 참으로 절묘하다는 거예요. 결국 종교로 돌아옵니다. 종교로 돌아온다는 건 딴 게 아닙니다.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의 문제로 돌아오는 거예요. 살아야 되잖아요. 몸에 더운 피가 흐르고 신선한 공기를 호흡하면서 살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잘 살아야 되잖아요. 잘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의 문제로 결국 돌아오고, 이런 게 잘 사는 거다라는 걸 이야기함에 있어서 그 근거 내지는 그 논리로서 이런 사변적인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하는 이런 종교적인 색채를 우리가 잃어버립니다. 우리가 아까 공부한 것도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가 다 어떻게 보면 사변적일 수 있었지만 결국에는 뭡니까? 조금이라도 삼보리에 가까이 가려면 염념불망 득작불 이거 지켜라. 이 결론 아니겠어요? 그것처럼 이 20가지 이 마음이 진연해지는 법성과 관련하여서 논의되는 모든 주제들도 마지막 20번째 주제에서 마무리가 집니다. 교화입니다. 교화. 결국에는 뭐다? 나만 잘 돼갖고 되는 게 아니고 보살은 어떻게 해야 된다? 같이 잘 돼야 될 것 아니냐.
그러니까 앞에 1번, 2번, 3번 항목에서는 내 스스로가 일단 삼보리를 향한 수행의 원칙을 뭘로 잡아야 되느냐? 염념불망 득작불로 잡아라. 그리고 이 20가지 문답을 통해서 그걸 바탕으로 어떻다? 다 같이 자타일시 성불해야 될 것 아니냐? 교화하자. 그게 네 잘 사는 길이다. 왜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 흐름을 여러분들께서 전제하고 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이 1시간 남짓 한 시간 동안 이 20개 문답을 어떻게 소화하게 될지 가봐야 하는데 부실하게 소화할 수도 있어요. 그래도 결론은 뭐다? 교화하자로 끝난다는 거. 이게 결론이니까 미리 말해줘도 되는 거예요. 바쁘면 결론부터 이야기하는 겁니다. <laughs> 자, 두 가지 관점. 하나는 방식의 관점, 하나는 뭐다? 법성의 관점. 예를 들어서 이 컵에 들어있는 물은 컵의 모양이야. 이 모양으로 드러나 있는 거지. 이 모양이 방식입니다. 비유하자면. 그리고 물이 뭐다? 법성이지. 그래서 이걸 사발에 부으면 이건 또 사발 모양이 돼. 그러니까 그 모양이 뭐다? 물 그 자체는 아니지만 그 모양을 떠나서 물을 우리가 볼 수는 없어. 이건 비유에 불과할 뿐이고 법성과 방식의 진실은 참으로 미묘합니다. 그럼 미묘하다 보니까 말씀도 많아지셨죠. 그래도 20가지 안에 딱 끊으려고 애쓰신 흔적이 역력하게 보여요. 22 이렇게 너절 안 하고 18 이러면서 어떻다? 이왕이면 두 개 더 채우지 이런 생각 안 하게 20가지로 딱 끊으셔. 보십시다. 첫 번째. 이 프린트물로 들어갑니다. 똑같습니다. 우리 그 붓다의 가르침에 나와 있는 것하고. 그래서 이제 조금 그 가는 글씨로 되어 있는 게 우리 교재의 내용이고, 그 밑에 실제 이 범본 소품 반야경의 원문을 제가 참고로 달아놨습니다. 그리고 그 부분에 대하여 구마라집 스님이 소품 반야경을 번역하실 때에 한자로 어떤 식으로 번역했냐까지 참고로 이어놨으니까 자꾸 읽어보시다 보면은 이런 부분도 궁금해지시는 분이 혹여 있으실 줄 모르니까 제가 서비스 한 겁니다. 한 거고, 꺽쇠 가로 속에 좀 굵은 글씨 있죠? 이게 이제 제가 붙이는 일종의 각주입니다. 주석입니다. 그래서 그거 참조하시면 되죠. 첫 번째 질문, 뭐 괜찮습니다. 수부티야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미 멸진된 마음은 다시 생하겠느냐?
흘러간 물에 다시 발을 담글 수 없듯이 수보리가 답합니다. 아닙니다, 부처님. 여기까지는 쉬워. 한 번 멸한 마음은 다시 생할 수 없다는 거죠. 아, 그러나 이것도 어떻다? 미리 이야기하자면 방식의 관점에서 볼 때 그렇다라는 거야. 어? 법성의 관점에서 보면 어떻다? 생도 없고 그러니 뭐다? 멸도 없으니 이야기가 확 달라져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방식의 관점에서 보면 예를 들어서 컵에 들어있는 물을 사발로 옮기면 컵 모양은 이미 뭐다? 사라져 버립니다. 맞죠? 그 자리에서 컵 모양이 다시 나올 수는 없어. 사발에서는 사발 모양만 있는 거지. 바로 이어서 부처님은 좀 더 쉬운 문제를 같이 이어서 갑니다. 수부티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미 생한 마음은 멸진의 법을 지니느냐? 이거 아까 우리 살폈던 거죠? 수부티가 답했다. 부처님, 멸진의 법을 지닙니다. 이까지는 우리가 무리가 없었어요. 모든 생한 것들은 반드시 멸한다, 멸하지 않는다? 생자 필멸. 그죠? 우리 그런 말 합니까? 안 합니까? 그 필멸이라는 게 뭐다? 멸진의 법을 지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 멸진의 법을 지닙니다. 무슨 말입니까? 생한 것은 반드시 뭐다? 멸합니다. 라고 답을 한 거야. 그러나 놓고 세 번째 질문. 수부티가 어떻게 생각하느냐? 멸진의 법을 지닌 것은 그러면 진정 멸진하겠느냐고 물으니까 이때는 어떻습니까? 뒤집어 버립니다. 아닙니다, 부처님. 멸진 안 한다는 거야. 어떻게? 어? 어이, 사발에 있던 물이 컵으로 옮겨지면은 사발 모양 없어져 버렸죠. 하지만 어떻다? 그 물이 그 물로서 물은 없어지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방식의 차원에서는 멸했을 줄 모르지만 법성의 차원에서는 멸하지 않습니다라고 답해야지. 자유자재로 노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처님과 수보리가 어떻습니까? 어떤 관점에서 이야기하는가를 상대방의 진술을 통하여 어떻습니까? 탁탁 체크하는 겁니다. 체크하는 겁니다. 자신 있게 들어가는 겁니다. 하지만 법성의 관점으로 보면은 방식의 관점에서 반드시 멸하는 것도 멸하는 것이 아니며 나아가 방식의 관점에서조차도 사실 생하는 것이 아니라 뭐한 것일 뿐이다? 드러난 것일 뿐이기 때문에 멸하는 것이 아니라 꺼지는 것일 뿐 멸하지 않는다. 이게 우리가 지난 학기 아주 열심히 살폈던 부분입니다. 무성, 무생, 무득. 그 이유는 뭐다? 죄법은 생하는 것이 아니라 드러난 것일 뿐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제 요 드러남이라고 하는 말을 동아시아 문화권의 언어로 바꾼 게 방식입니다. 응?
우리말로 하면 스타일이야. 내가 오늘 머리를 이 스타일로 하고 있지만 이 다음에는 어떻습니까? 빳빳이 세우는 스타일로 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죠. 요런 것은 생멸이 아니라는 거야. 잠시 드러났다가 꺼지는 것일 뿐이지. 생하고 멸하고가 다릅니다. 생은요, 드러나고, 생은요, 무언가 숨어 있다가 어떻다? 나타나고의 의미가 있어. 생멸하고 말을 쓰는 순간에 실체성이 강화되는 그런 어떤 문제성이 있습니다. 근데 드러났다라고 하는 것은 전혀 그러지를 않아. 그래서 이 드러남, 다시 말해서 방식과 그 방식을 드러내는 법성, 이게 우리 반야 삼부경을 끝낼 때에 마지막 주제가 됩니다. 그래서 그것도 제가 이제 이 드러남이라는 주제만 갖고 여러분들께 한 시간을 보내면서 최종 마무리를 지어드릴 거예요. 응? 드러남에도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제1 드러남인 락샤나의 드러남이 있고 제2의 드러남인 니미따의 드러남이 있어요. 제1 드러남인 락샤나의 드러남이 바로 열반을 흐름으로 만든 무위법의 흐름이고, 두 번째 드러남인 니미따의 드러남이 윤회를 흐름으로 만든 유위법의 드러남입니다. 이것과 관련된 소식을 어떻다? 한 페이지 안에 정리해갖고 요번에 우리 7번 강의를 해요. 설날 한 번 하고 지난 학기에 9번 했기 때문에 7번 해도 된다 안 된다? 된다. 어? 7번이라도 별일 없이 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되면 상태에서 그 7번 중에서 두 번째 타임에 이종의 드러남과 관련된 소식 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최종적으로 정보를 문건화해서 제공을 할 겁니다. 그럴 때 흥미롭게 그 문건을 자기화시키려면 지금 진행되어지는 방식과 법성과 관련된 현란한 소식을 너무 터부시하지 말고 그냥 쭉 한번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막 끝없이 방식의 관점에서는 이렇지만은 법성의 관점에서는 이렇고, 법성의 관점에서는 이렇게 봤지만은 방식의 관점에서는 또 이렇게 봐야 된다. 어? 바로 보면 사각형이지만 위로 보면은 원이고, 위로 보면 원이지만 바로 보면 사각형이지만 결국에는 깡통 이야기하는 거다. 응? 쉽게 말하면 이게 방식입니다. 그리고 깡통이 뭐다? 법성인 거지. 그런데 우리는 위로 보거나 옆으로만 볼 수 있기 때문에 깡통의 전모는 못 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2차원의 눈을 갖고 있기 때문에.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깡통은 3차원이고 2차원의 관점에서는 옆으로 봐갖고 사각형이라고 보거나 위로 봐가지고 어떻다? 원이라고 볼 뿐이지 깡통의 전모를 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법성은 나중에 15번째 주제가 그 이야기입니다. 금강경, 법신, 어?
그렇지. 법신은 고정된 상이 아니다라는 26번째 품이죠. 그 법신비상분에서 뭡니까? 거기는 뭐라고 해놨습니까? 색으로나 소리로 나를 구하는 자는 사도에 빠진 자다는 이야기만 하고 한역본에서는 끝나. 그런데 산스크리트 원본에는 뭡니까? 그럼 부처님은 법신으로 봐야 되고 법성은 그러나 식별되지 않네 하거든. 이거 여기 있어 뭐라고 이야기하는 줄 압니까? 수보리 너는 법성을 봤느냐라고 질문한다고. 그 수보리가 뭐라고 답하는지 압니까? 저도 기껏 실상을 볼 뿐 법성은 보지 못합니다 하고 들어간다. 왜? 법성은 식별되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때는 운문으로 이야기한 걸 여기는 뭐다? 말하자면 3분으로 풀어갖고 이야기하니까 굉장히 귀중한 자료예요. 말하자면 법성의 관점이냐 방식의 관점이냐 여기에 자유자재하면은 반야삼부경은 그냥 해통이 되는 거예요. 그 아주 초석이 될 만한 정보가 여기에 그 두 가지 관점을 입각해갖고 문서화 시켜놓은 거니까 좀 가치가 있는 그런 문건이다. 내 스스로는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소중히 좀 간직하시길 바라고, 이런 문건은 부탁드리지만 함부로 유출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직접 듣지 않은 사람들은 뭡니까? 여기에 오해를 덧붙이게 되면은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가 있어요.